노무현 대통령께 죄송합니다. 이렇게 좋은 날인데 나와서 문 앞에서 깽판을 쳐가지고 죄송하고, 제가 그날 그 사람이 너무 아프면 신음도 안 나오고 너무 슬프면 눈물도 안 나오듯이 오랫동안 궁금했어요. 한 번도 뵌 적도 없고 그 당시 관심도 없었는데 한 인간 때문에 내가 이렇게 가슴 아플 수가 있을까? 그리고 이렇게 화가 날 수 있을까? 그때 참담함과 충격은 오랫동안 말을 하지 못할 정도로 제 가슴 속에 있었는데, 올해는 뭔가 노무현 대통령이 꿈꿨던 세상이 다시 펼쳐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제가 올해는 올라와서 노래 한 자락 해야겠다 싶어서 부산에도 갔고 오늘 이 자리도 왔습니다. 그리고 좀 맛이 갔죠? 저 밑에서 한따까리 했습니다. 경찰들이랑. 서로의 잘못이 있겠으나 제 입장에서는 좀 부당하고 생각해서 제가 시발이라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경찰분은 계속 공인이 그렇게 욕을 하냐서 오죽하면 공인이 욕을 하냐고 싸웠는데, 그 내막은 어차피 다 찍었어요. 경찰들이. 저도 찍었고요, 같이. 그래서 아마 트위터에 돌아다닐 거예요. 재밌는 상황이 돌아다닐 텐데, 저는 욕을 한 거에 대해서 잘못한 걸 모르겠습니다. 사람들한테 비난은 받더라도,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건 저는 너무 솔직해서 이 상황으로 노래를 못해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하고 딱 풀고 나중에 시비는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시길 바라고, 일단은 노래를 한 곡 할 텐데, 아 씨발 진짜, 저 개새끼들 진짜 무슨 오늘 좋은 날인데 왜 그러지? 근데 기부천사가 욕하니까 싸하죠. 예. 저 원래 이렇습니다. 이러니까 뭐 투쟁하고 한 거죠. 그래서 일단 첫 곡을 사노라면 할 텐데, 역사상 가장 한 맺힌 사노라면 나올 거야. 노래 아주 대박으로 나올 것 같고, 뭐 여기서 같이 풀면 풀고 신고 한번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고, 일단 한번 아주 피 맺힌 사노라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주. 제가 생각해도 단순하게 노래 한 곡 하니까 확 풀어졌어요. 굉장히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일단 노무현 대통령께 죄송합니다. 이렇게 좋은 날인데 나와서 문 앞에서 깽판을 쳐가지고 죄송하고, 제가 아마 노무현 대통령과 관련된 행사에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한 번도 발언한 적이 없다고 기억하실 거예요. 8주기가 벌써 8년이 됐는데 처음 올라왔고, 그리고 사석에서도 사람들이 얘기할 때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왜 그랬을까? 사람들이 되게 궁금해해요. 여러 가지로 뭔가 연관성도 있을 것 같고 한데, 근데 저는 생전에 노무현 대통령을 뵌 적도 없고 그 당시에 정치나 정부에 대해서 어떠한 관심도 없었습니다. 그저 독도, 그저 이런 것들만 하다가 어쩌면 잠재적으로 어쩌면 노무현 대통령의 떠남이 저에게 이런 투사로서의 그런 삶을 제공하는 계기가 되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런 생각했어요. 제가 좋아하는 시 중에 어떤 시인이 죽으면서 사랑하는 연인에게 내 혼자서는 당신을 꾸준히 사랑하리라, 그 대목이 저는 굉장히 와닿았었는데 한마디도 하지 않았지만 혼자서는 정말 꾸준히 그리워하고 꾸준히 사랑했습니다. 어쩌면 그날 떠나시던 날, 뭐 주최 측에서는 8년이나 지났으니까 좀 즐겁게 그냥 관객들 위해서 해달라고 하지만 제 입장에서 한 번도 하지 않은 얘기니까 조금 말씀을 드려도 괜찮죠? 이거는 가라앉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어쩌면 따뜻하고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얘기인 것 같아서 제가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날 그 사람이 너무 아프면 신음도 안 나오고 너무 슬프면 눈물도 안 나오듯이 오랫동안 궁금했어요. 한 번도 뵌 적도 없고 그 당시 관심도 없었는데 한 인간 때문에 내가 이렇게 가슴 아플 수가 있을까? 그리고 이렇게 화가 날 수 있을까? 그때 참담함과 충격은 오랫동안 말을 하지 못할 정도로 제 가슴 속에 있었는데 올해는 뭔가 노무현 대통령이 꿈꿨던 세상이 다시 펼쳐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제가 올해는 올라와서 노래 한 자락 해야겠다 싶어서 부산에도 갔고 오늘 이 자리에도 왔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에서는 짠함과 말로 이상한 분노 같은 것도 있고 아마 똑같은 마음일 거예요. 근데 제가 감히 여기 계신 분들은 오랫동안 노무현 대통령을 들으면서 지지하고 해온 분이지만 제가 혼자 생각을 해봤어요. 술자리에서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노무현 대통령은 이상주의자였고 그랬기 때문에 현실에 부딪혀 깨졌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개인적인 제 생각은 정말 현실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노무현 정신이라는 건 제가 생각할 때는 그냥 인간다움, 상식이 통하는 세상, 공평함 이런 거였는데 다만 그 당시 정치 환경이나 주변이 너무 때가 묻어서 부딪혔던 것 같고 그리고 실패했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지금이든 다음이든 언젠가 그것은 인간이 살아야 할 기본이기 때문에 반드시 노무현 대통령이 아니다 하더라도 누군가는 그 정신으로 상식적이고 그리고 지금 또 그런 걸 우리가 일궈냈고요. 그래서 저는 8년 만에 처음 얘기를 하는데 많이 그리웠고요. 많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생각할 때마다 늘 영상 들어가서 보고 특히 광복절에 독도에 대해서 했던 그 연설은 독도를 사수하고자 앞에 나서 있는 사람들한테는 교과서 같은 얘기고 누구도 할 수 없는 그런 얘기였거든요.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오늘 올라왔고요. 일단 두 번째 곡은 어쩌면 오늘 이 자리를 위해서 제가 계산을 안 했는데 쓴 것 같은 제목은 광화문입니다.
제가 광화문이라는 곡을 썼을 때는 시대 저항이나 비판적인 곡, 아, 제가 말이 너무 빠르죠? 아니, 왜냐면 옆에서 안 보는데도 뭐가 계속 이렇게 브레이크가 계속 이렇게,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 미안해. 계속 이렇게 막 브레이크 댄스를 누가 하시죠? 예. 제가 광화문이란 곡을 쓴 건 바로 여기서 단식을 할 무렵에 제가 썼던 것 같아요. 아마 그 당시에 이제 실실해서 누워 있을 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어쩌다가 나 그냥 평화롭게 노래만 하고 싶은 사람인데 내가 왜 여기서 단식을 하고 싸움을 해야 하고 왜 이렇게 됐을까. 그리고 광화문은 제가 태어나서 처음 나와본 큰 세상이고 덕수제가 첫사랑과 걷고 헤어졌을 때 선비촌에서 술 먹고 여기서 바로 저기서 오바이트 했어요. 저기 아직도 선죽교처럼 자리가 자국이 있을 거야 아마. 그러던 곳인데 왜 이렇게 됐을까 하면서 이 노래를 쓴 곡이어서 신곡임에도 불구하고 이 곡을 원래는 제가 오랜만에 기타 잡고 한번 쳐볼까요? 네. 역시 얘기가 길어져서 그런지 이렇게 와 소리가 줄어들긴 하네요. 괜찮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노랫말을 잘 들어주세요. 정말 맨날 몇 밤을 새면서 쓰고 또 쓰고 했던 곡입니다. 네, 마지막 곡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 하기 전에 제가 직업관에 대해서 1분 내로 브리핑을 하고, 제 신조가 대중에게 개기지 말자입니다. 제가 성격이 더럽고 정말 싸움을 많이 하지만 대중이란 이름으로 다가올 땐 어떤 사람이 어떠한 때로는 몰지각한 일이라도 절대로 저는 반항하지 않습니다. 그것도 좋은 것이려니 그게 저의 직업관입니다. 그래서 아까 그런 싸움이 난 것에 대해서 상황을 말씀드리면 솔직히 저는 미안한 얘기지만 아직도 공권력에 대한 두드러기가 있습니다. 누구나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저는 친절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욕을 한 건 어쩔지 모르지만 이 상황은 차를 댔는데 분명히 안 좋은 상황이었어요. 차가 주최 측에서 대놓을 자리를 안 해놔서 이상한 데 댔어요. 그러니까 빼는 게 맞아요. 그리고 주최 측의 잘못도 아니에요. 행사를 하다 보고. 그래서 빼라고 하는데 저는 숨는 성격이 아니어서 경찰분들이 막 소리를 질러서 제가 내려서 알았다고, 제가 김장훈이니까 제가 빼겠다고 하려고 내려서 알겠습니다 하는데 계속 소리를 질러서 알았으니까 소리를 지르지 마시라고 됐다고. 그러니까 거기서 약간 갔어요, 제가. 그 모습에서 그동안 제가 맺혀 있던 것 때문에. 그래서 알았다고 하다가 그게 나온 거죠. 그러니까 그거 나오면 지는 거예요, 사실. 근데 거기서 저는 지고 이기고 떠나서 답답하면 못 참겠어요. 그래서 이런 한 거예요. 그러니까 딱 걸렸으니까 아니 공인이 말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오죽하면 공인이 그렇게 하겠냐 라고 하고 그게 전부입니다. 전부고 어떤 젊은 친구가 계속 이걸 찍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끝나서 같이 찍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왜 찍냐고 그랬더니 사고 대비라 그래서 아 이거 1분 동안 협박질하는 거냐고. 제가 좀 삐뚤어졌죠?
근데 그럴만도 하잖아요. 그래서 같이 찍었어요. 그래서 올리라고, 나 상관없다고. 이래도 잘못했고 나도 그렇고. 사실 제가 여기 광우 때 제가 나와서 거의 주동자로 돼 있잖아요. 이명박 때. 그때 제가 왜 나왔냐면요, 광우에 대한 게 아니라 그때 공권력이 고등학생을 수업 시간에 잡아갔던 사건이 있어서 저는 그거에 제가 그때 뚜껑이 날아가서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 있어서 어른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된 거는 제가 좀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에이, 김장훈 왜 그래? 그러면 저는 그거는 받을게요. 받을게요. 여러분들이 보고 야, 진짜 그 승질 더러워 진짜. 맞아요. 더러워요. 더러울 때는. 하지만 그랬으면 좋겠어요. 제가 일개 딴따레임에도 불구하고 절대로 대중들한테는 어떠한 게 있어도 아실 거예요. 사진 다 초상권도 없고 다 해드립니다. 하듯이 저는 경찰도 똑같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처럼 이게 무슨 집회 자리도 아니고 이럴 때는 낯을 부드럽게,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런 경기가 있으니까, 제복에 대한 완장에 대한 그런 두려움이 있으니까, 알레르기가 있으니까 편안하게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거기서 뭘 한다고 거기서 싸우고 저걸 하겠습니까? 제가 해양경찰 홍보대사예요. 님이 119 홍보대사예요. 제가. 지방 가면 경찰도 사진 다 찍어주고 중단이면 다 해줍니다. 동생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거기서 그런 식으로 오늘 좋은 날 노무현 대통령께 죄송합니다. 이렇게 좋은 날인데 나와서 문 앞에서 깽판을 쳐가지고 죄송하고, 제가 그날 그 사람이 너무 아프면 신음도 안 나오고 너무 슬프면 눈물도 안 나오듯이 오랫동안 궁금했어요. 한 번도 뵌 적도 없고 그 당시 관심도 없었는데 한 인간 때문에 내가 이렇게 가슴 아플 수가 있을까? 그리고 이렇게 화가 날 수 있을까? 그때 제가 아마 노무현 대통령과 관련된 행사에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한 번도 발언한 적이 없다고 기억하실 거예요. 8주기가 벌써 8년이 됐는데 처음 올라왔고, 그리고 사석에서도 사람들이 얘기할 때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왜 그랬을까? 사람들이 되게 궁금해해요. 여러 가지로 뭔가 연관성도 있을 것 같고 한데, 근데 저는 생전에 노무현 대통령을 뵌 적도 없고 그 당시에 정치나 정부에 대해서 어떠한 관심도 없었습니다. 그저 독도, 그저 이런 것들만 하다가 어쩌면 잠재적으로 참담함과 충격은 오랫동안 말을 하지 못할 정도로 제 가슴속에 있었는데, 올해는 뭔가 노무현 대통령이 꿈꿨던 세상이 다시 펼쳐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제가 올해는 올라와서 노래 한 자락 해야겠다 싶어서 부산에도 갔고 오늘 이 자리도 왔습니다. 그리고 좀 맛이 갔죠? 저 밑에서 한따까리 했습니다. 경찰들이랑.
서로의 잘못이 있겠으나 제 입장에서는 좀 부당하고 생각해서 제가 시발이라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경찰분은 계속 공인이 그렇게 욕을 하냐서 오죽하면 공인이 욕을 하냐고 싸웠는데 그 내막은 어차피 다 찍었어요. 경찰들이. 저도 찍었고요, 같이. 그래서 아마 트위터에 돌아다닐 거예요. 재밌는 상황이 돌아다닐 텐데 저는 욕을 한 거에 대해서 잘못한 걸 모르겠습니다. 사람들한테 비난은 받더라도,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건 저는 너무 솔직해서 이 상황으로 노래를 못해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하고 딱 풀고 나중에 시비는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시길 바라고, 일단은 노래를 한 곡 할 텐데, 아 씨발 진짜 저 개새끼들 진짜 무슨 오늘 좋은 날인데 왜 그러지? 아 근데 기부천사가 욕하니까 싸하죠. 예. 저 원래 이렇습니다. 이러니까 뭐 투쟁하고 한 거죠. 그래서 일단 첫 곡을 사노라면 할 텐데, 아 역사상 가장 한 맺힌 사노라면 나올 거야. 노래 아주 대박으로 나올 것 같고, 뭐 여기서 같이 풀면 풀고 신고 한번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고, 일단 한번 아주 피 맺힌 사노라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주. 제가 생각해도 단순한 게 노래 한 곡 하니까 확 풀어졌어요. 굉장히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일단 노무현 대통령께 죄송합니다. 이렇게 좋은 날인데 나와서 문 앞에서 깽판을 쳐가지고 죄송하고.